21장 1절부터 14절까지 제가 보겠습니다. 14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coughs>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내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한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갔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구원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가 더하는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21장의 내용들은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 바울이 3차 전도 여행길을 이제 끝마치게 되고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결국은 로마로 끌려가게 되는 <clears throat> 이런 일들이 쭉 벌어지고, 오늘 읽은 앞에 부분은 우리 바울의 그 각오에 대한, 바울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관 이 각오를 분명하게 우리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고, 이어서 우리가 17절부터 쭉 보면은 그 예루살렘 교회는 그 할례 문제, 할례와 율법에 대해 가지고 오해를 한 교인들이 있었는데, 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장로들은 형제와 함께 예식할 것을 바울에게 그 문제를 요구를 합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율법이나 할례나 그 어떤 것이든지 형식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므로 그런 이 제의에 흔쾌히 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든 이 바울은 여러 가지 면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기를 원하고 바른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했고, 또 거기에다가 자기의 생명을 다 걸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1장의 내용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오늘 아침 읽어드린 이 본문 속에서 바울의 그 믿음의 각오, 바울의 그 각오에 대한 그 바울의 그 믿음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참 그런 믿음으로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믿음의 욕심을 가져보게 됩니다. 바울은 선교사로 혹은 성도로 혹은 목회자로 참 평생을 주를 위해서 일했던, 그리고 어떠한 일을 당해도 자기가 참 마음에 각오하고 생명까지 내놓으려고 하는 이런 심정으로 일했던 것을 곳곳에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앞에 20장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20장의 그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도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이걸 보면은 바울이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의 생명까지 내놓고 복음에 대한 각오가 대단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길이 험악했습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앞길이 험악함을 우리가 각오해야 됩니다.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죠. 오늘 10절에서 12절 사이를 보면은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에 사람들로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하니. 그리고 4절에 보면은 제자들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바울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말씀이 나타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봤을 때에 바울의 앞날이 얼마나 험악한가를 암시하고 있는 이런 말입니다. 이제 어느 곳에 가든지 올라가든지 앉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바울은 그런 힘든 험악한 앞길이 험악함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이 스승을 위험한 곳에 가지 못하도록 만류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제자들까지 가면 안 됩니다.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가지 말기 바랍니다. 가면은 뭐 분명하게 잡혀가지고 고난을 받게 될 겁니다. 가지 마십시오. 그런데 바울은 그와 같은 위험을 피하려 하지도 아니하고 부딪힐 각오를 하고 그대로 자기는 그 길을 걸어가는 굳건한 이 바울의 각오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은 우리가 굳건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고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 왜? 그곳에도 주님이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의 이 어려운 험한 그 길을 우리가 살펴볼 때 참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각오해야 된다. 그것이 바울의 각오였고, 또 주를 위하여 결박당할 것도 각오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어려움을 당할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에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13절에 보면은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바울은 자기의 죽음을 이미 각오했기 때문에 죽음이 조금도 두렵지 않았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제자들의 인정 넘친 충고라고 할지라도 그 인정을 초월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로 작정하고 그대로 진행해서 나가는 겁니다. 바울이 말한 그 골로새서에서 가서도 보면 골로새서 1장 24절에 골로새 교인들에게도 그런 말을 남겼죠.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뭐라 그래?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를 위하여 결박당할 각오, 내가 그것을 짊어질 각오, 이것이 바로 주님 정신이고 바울의 정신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주와 성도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어떤 고난도 각오했다. 이 고난, 이런 일들이 우리 한국교회 짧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많이 나타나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 어느 곳에도 굴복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육체에 자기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자기 육체에 채우면서 주를 위하여 결박을 당하는, 고난받는 이 각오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수 잘 믿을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가져왔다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철저한 신앙관으로 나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죽음까지 각오했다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했다. 13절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이는 그가 평소에 말한 대로 하겠다 그 말이에요. 내가 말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내가 하겠다. 말씀 앞에서 드렸습니다마는 20장 24절 다 연결되어 있는 말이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바울이 남겼던 이 마지막 메시지를, 철저한 메시지를 우리가 연결을 시키면 전부 같은 맥락으로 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천하보다도 귀한 것이 사람의 생명인데 주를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초계와 같이 내가 버리겠다. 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 귀하죠. 진정 그와 같은 각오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무엇을 두려울 것이 없다. 어떤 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를 하다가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하고 우리의 관계는 결국 결론은 생명 관계라는 거죠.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생명 관계다. 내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가지고 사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적인 죽음 앞에 우리가 시시하게 살아갈 필요가 없다. 예수 믿는 것은 생명 관계, 죽고 사는 관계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영원히 사는 거고 안 믿으면 그건 죽는 것이다. 우리 모두 바울처럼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주의 일을 했으면 참 좋겠다. 힘든 일이지만은 우리가 이 각오로 주의 일을 했으면 좋겠다. 주의 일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진리예요. 크로스비가 예수 믿고 나니까, 구원받고 나니까 앞을 못 봤지만은 맞아, 그분이 나의 생명이야. 그분밖에 없는 거야. 내가 깜깜하게 살고 나는 눈 멀어서 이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예수 만나고 나니까 맞아, 그분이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나의 생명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나를 정케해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나는 영원한 주님의 생명입니다. 나는 주님과 생명관계로 삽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날마다 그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의 사랑의 줄에 꽉 묶여가지고 나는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울과 같은 고백이요, 크로스비와 같은 고백입니다. 엘리자벳 프렌티스 여사도 전염병으로 자기 슬하의 자녀를 다 잃어버렸어요. 얼마나 가슴 아프고 아팠겠어요. 그러나 주님, 내가 이 땅 위에 떠나서 내가 영원한 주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천국 가서 나의 아이들을 나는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래도 주님 사랑합니다. 이전에 세상 나 기뻤지만은 지금 내 기쁨은 그래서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나는 더욱더욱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생명의 주님. 그렇게 해서 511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생명관계, 사랑의 관계. 사랑하면 우리가 생명을 던지잖아요. 어떤데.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그와, 그래서 바울은 예수 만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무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내일 아침에 가면 22장에 넘어가면 바울이 이제 로마로 가가지고 법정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예수 믿어서 내가 이렇게 변화가 됐고 내가 이렇게 주의 백성이 돼가지고 있는데 나 겁날 것 없어. 자기 자신에 대한 그동안에 예수 믿게 된 과정을 다 법정에서 설명을 합니다. 변명 아닌 변명. 그 변명은 뭐 내가 이 죄 안 받겠다 이게 아니라 나는 확실하다. 나는 생명 하나 주님과 나오는 확실한 관계다. 로마에 가가지고 법정에서 그것을 증언하는 바울의 그 떳떳한 모습. 오늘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자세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환경이 어떤 데는 너무 편해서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가 있고 어떤 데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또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끝까지 바울의 믿음처럼 우리는 십자가 바라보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크로스비처럼 프렌티스 여사처럼 우리는 정말 주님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 길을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아침도 기도 속에 담기기를 바라고, 여러분 이 믿음으로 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